안녕하세요, 트웰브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트웰브 씨의 본캐 청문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캐 청문회는 저희가 질문 또는 밸런스 게임을 하나 드릴 건데요. 네, 그것에 따라서 대답을 하시고 거짓말 탐지기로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저는 진실만을 말합니다. 거짓말 하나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자, 그러면 지체하지 않고 첫 번째 질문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술에 취해서 전 여친에게 연락을 해본 적이 있다, 없다?
문자도 포함인가요?
아, 연락이니까요. 네.
뭐 찾아가는 건 포함인가요?
네, 포함되는 거죠. 아, 찾아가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 찾아가진 않았고 우연히 만났어요.
일부러 찾아가시진 않았고.
찾아가지도 않고 연락은 한 적은 없는데 우연히 술이 취해 있는데 눈앞에 나타났고.
일단 연락은 하신 적 없다고 하셨는데, 자, 한번 그럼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없어요. 네, 연락. 그냥 없어.
오, 진짜 진실만을 말하시네요. 자, 다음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나는 솔직히 좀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네.
바로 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왜 나...
이거는 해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니 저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거 기기가 잘못됐어요. 네, 아니 운동을 하니까 좀 이제 착각이, 나 오늘 좀 섹시한 것 같은데 이제 그 거울 볼 때 그 하는 생각 있잖아요. 그게 이제 극대화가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가장 본인이 섹시하고 잘생겼다고 느껴집니까?
어, 운동 끝나고 딱 이제 샤워하잖아요. 그러면서
이번에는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네.
본인이 비흡연자라고 가정했을 때 내 친구, 이제 남자인 친구와 내 여자친구가 단둘이 담타를 나간다면 기분이 나쁘다, 괜찮다.
따라가면 안 돼요?
아, 그럼 안 괜찮다는 거네요?
안 괜찮다.
안 괜찮다.
안 괜찮다.
한번 눌러보시겠습니다.
아, 이거 안 괜찮은데 또 전기 오잖아.
오, 진짜로 안 괜찮으신 거네요?
네, 안 괜찮아요.
어, 뭐, 뭐 때문에
제가 담배를 펴서 아는데 단둘의 시간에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자신감이 좀 없으신 편인가요?
이제 그 사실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그 친구가 누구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 담배 피는 순간 참 섹시한 순간이거든요.
아.
네.
<laughs> 네, 다음 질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한 명과 무조건 사귀어야 한다면 십 년 동안 한 명만 만난 사람, 그리고 백 일씩 열 명 만났던 사람.
후자요.
눌러보겠습니다.
아, 아씨. 아니 왜 나 진실을 말하고 있는데.
왜 백 일씩 열 명 만난 사람이 더?
근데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제가 좀 위험한 걸 좋아합니다. 불안정하고 탁하면 재미가 없어요. 처음 하는 게임도 최고 난이도로 일단 하는 그런 변태적 성향이 있기 때문에 내 맘대로 뭔가 안 되는 그런 상황을 즐기는 편입니다. 그리고 백 일 있다 저도 헤어지면 되죠. 네. 네.
어...
전자 여자분 있잖아요. 그분이랑은 마지막 연애를 하고 그분이랑 결혼을 하지 않을까. 근데 하지만 지금 정신 상태는 후자 여자분과, 네, 후자 여자분과 재밌는 연애, 네, 위험한 연애를 하겠다.
위험한 사랑을 보내면 되겠다. 그 이번에 선공개되는 곡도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건 거의 위험한 연애도 아니고요. 위험한 데이트. 이제 데이트 후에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그러니까 저는 괜찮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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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본인의 이야기인 거죠? 아, 진짜 본인의 리얼 스토리. 아, 이게 힙합이죠.
네. 그래서 연애가 지금 하고 싶지 않은 상황인데 놀고 싶긴 하니까 데이트는 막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몇 번의 고백스러운 말들을 듣다 보니 거절을 제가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거절을 하도 하다 보니까 아, 이거 곡으로 안 쓰면은 추억을 못 남기겠는데? 가사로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죠. 그래서 제목이 사실 변명이에요. 변명. 사실은 그냥 내가 연애를 하고 싶지 않은데 너랑 내가 만날 수 없는 이유들이 나열돼 있는 변명.
쓰레기 같은 사람이네요.
그렇다고 할 수 있죠.
<laughs> 교제 중이라고 전제를 할게요. 애인의 바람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얼마 전 애인 생일 때 고가의 명품 선물을 사준 상황이에요. 이때 바로 헤어진다? 아니면 선물 받고 헤어진다?
바로 헤어진다.
눌러보겠습니다.
용납이 안 됩니다, 그건. 아, 진짜 리얼이에요. 진실말을 말합니다, 진짜.
아쉽네요.
저 이거 진짜 너무 싫거든요, 전기 충격이. 아, 저는 그렇게 돈에 연연하는 타입이 아니라서 천만 원 그러면은 그렇게 할게요.
천만 원짜리 사였어요.
바로 헤어지는데 그 가방을 갖고 내 천만 원 내놔 이렇게 해서 갖고 가서 당근마켓에.
아, 리셀.
그게 낫지. 내가 그거를 돌려받겠다고 아, 못합니다. 저는 바람 이런 거 너무 싫어해서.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해외여행 가면 기념품으로 속옷을 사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 네. 네.
기념품으로 속옷 살 때 빅토리아 시크릿 가봤다 안 가봤다?
안 가봤다.
안 가봤다?
네. 아, 이건 근데 너무 당연해서. 아니, 제가 속옷을 사는 그 루틴이 속옷점을 가서 속옷을 사는 게 아니고, 이제 예를 들면 일본에 가면 뭐다 돈키호테라 하나요?
네. 아, 네네. 잡화점 같은 데.
네, 잡화점을 가면 그 가게에서 제일 엽기적인 속옷을 사요.
아.
막 섹시 이런 거보다 오히려 막 스펀지밥 그려져 있고 짱구 그려져 있고 여행을 기억할 수 있는 속옷을 사는 버릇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번에 미국을 갔다 왔는데 크리스마스 전에 갔다 왔어요.
음.
크리스마스 때 이건 꼭 입어야 돼 하면서 산타가 이렇게 선물 들고 가는 천 개가 박혀있는, 예, 그리고 띠는 이제 빨간색, 크리스마스 때 입어야지 하고 샀는데 생각보다 작더라고요, 저한테.
아.
숨 <laughs>
오. <laughs> 눌러보겠습니다. 이게 진실인지 아닌지.
팬티가 작았습니다. 예, 예, 작다니까요. 저 진짜 지금 진실만 말하고 있는데 이거, 예, 왜냐면 밖에 나갈 때는 막 거칠어 보이고 이런 모습이 좋은데 집에 있을 때는 엄청 초딩같이 입고 싶어요.
착용하세요, 평상시에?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집에서는 미니언 그려져 있는 노란 팬티, 미국 갔을 때 산타 팬티도 사고, 산타 팬티는 드로즈밖에 없어가지고 드로즈를 샀는데 작네요.
아. 아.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재입대 vs 평생 솔로.
재입대.
음. 저는 여자 없이는 인생을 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몸이기 때문에, 아니 솔로라고 하면 만남과 헤어짐의 반복이잖아요. 굉장히 재밌거든요. 근데 갑자기 거기다가 전제 조건이 이성과의 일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저는 죽음을, 네.
각오하고. 아, 얼마 전에 그 최예나 씨의 스마일리 보니까 작사 작곡에 참여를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내가 했으면 더 잘했다. 춤, 노래 포함.
아, 그거는 이제 살짝 맞춤 정장 같은 옷이라서 일 대일 면담을 통하여 두뇌를 이렇게 스캔을 쫙 한 다음에 거기에 있는 말을 이제 적고 멜로디를 표현을 한 노래라서 제가 부르면 망했어요. 잘했어. 사실은 예나 씨랑도 이런 거를 기대를 하고 만든 게 아니고 재미만을 쫓았어요. 행복과 재미만을 쫓아서 이미 이 노래가 차트에 올라가기 전에도 만족하고 있었고 이 노래를 들을 때 기분이 좋았기 때문에 이미 성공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캔 따면은 캔 따게 갑자기 하나 더 이러면서 음료수 하나 더 받는 그런 기분으로 차트에 올라가면서 이게 좀
아, 마지막 질문.
마지막에 아 쉽네 쉬워. 네.
솔직히 나는 다날보다 딩고가 더 좋다.
네.
<laughs> 굳이 해명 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본캐 청문회 통해서 정말 진솔한 모습을 많이, 어, 정말
굉장히 진솔했습니다. 이 두 번도 이거 기계 문제지 저는 진실을 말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간적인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아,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소감.
올해 서른 살이 되면서 정말 더 진실하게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거를 이제 음악에다가 다 담아냈는데 그 이후로 처음으로 뭔가 제 사생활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자리였는데 너무 속 시원하고요. 너무 아쉬운 게 저는 오늘 전기 충격을 정말 안 맞을 생각이었는데 맞아버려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그것은 기계 탓이다. 네. 제가 노래를 만들다가 데이트를 했던 여자분께서 자기도 내 노래 주인공 중 한 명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분께 꼭 너가 주인공이 됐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트웰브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바이.